다음은 이강기 오스트리아 AVL 리스트 부사장님께서 GHG 2030과 첨단 기술 개발을 통한 한국 조선산업의 대응 전략, 탈탄소 정책과 기회에 대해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이강기 교수인데요. 저는 KK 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불리기도 합니다. 오늘 이렇게 포럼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되어서 굉장히 영광이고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발표를 하게 되어서 굉장히 기쁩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내용은 바로 2050년 온실가스 관련한 내용입니다. 하나의 여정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 모두가 함께 나아가야 할 그런 온실가스 여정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제가 직접 한국에 가서 여러분과 면대면으로 대화를 할 수 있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이렇게 온라인으로나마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되어서 기쁩니다. 몇몇 분들은 제가 그 한국해양대에서 그 교수로 있었는데 그때의 모습을 기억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현재 저는 오스트리아 AVL 부사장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 거의 이 기업은 거의 7,000명 이상의 엔지니어들이 근무를 하고 있고요. High power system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CIMAC GHG 전략 working group의 부좌장으로 이제 역임하고 있기도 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부분과 같은 경우는 탈탄소입니다. 네, 그리고 IMO의 온실가스 전략과 그리고 최신의 전환 기술, 또 대안적인 제로탄소 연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산업적인 현실에서 어떠한 부분을 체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과 함께 앞으로 어떤 일을 해 나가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항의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여기서는 이제 탈탄소에 대한 굉장히 큰 여정인데요. 오늘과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해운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해운과 같은 경우는 전 세계 무역의 80%를 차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해운이라는 것이 이 탄소의 배출이 컨트롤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이제 온실가스에 대한 그 저감 노력은 2018년에 세워졌고요. 2030년까지 이산화탄소를 40% 줄이고 그리고 2050년까지 70%를 줄이자는 목표를 2018년에 세웠고요. 이것은 2008년을 기준으로 해서 세워진 이제 목표입니다. 그리고 EU와 같은 경우도 2030년까지 이산화탄소를 40%를 줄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러한 그 IMO의 전략을 어떻게 우리가 준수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많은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그러한 맥락에서 저는 이러한 그 정의들에 제가 동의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그런 정의들이 나와 있는데요. 우선 단기, 중기, 장기적인 그 정의들이 나와 있습니다. 단기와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가 속해 있는 기간인데요. 그래서 2023년까지 지속되는 목표입니다. 이러한 그 목표는 대부분 그 선박의 속도를 감축하고 또한 그 EEDI, 이 SEEMP를 엄격화하는 것을 포함을 하고요. 그리고 중기적인 목표와 같은 경우는 이 전반적인 그 에너지 효율 조치, 효율을 높이는 조치들을 포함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그 탄소 가격제를 이행을 하는 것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그 순제로 탄소 연료의 개발을 하는 것도 중요를 하겠죠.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2030년 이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굉장히 우리가 할 일들이 많은데요. 다시 한번 순제로 탄소 연료의 개발이 되어야 하고요. 그리고 신규 혁신적인 배출 감축 메커니즘이 필요할 것입니다.
네, 해운의 그 교통수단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두 가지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제 각각의 이동수단에 따라서 배출이 어느 정도 되는지에 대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운이나 철도 그리고 도로 운송, 항공 운송 등이 나타나는데요. 일반적으로 해상 무역과 같은 경우는 그 배출이 훨씬 낮은 편입니다. 항공 운송에 비해서 훨씬 낮은데요. 보시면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항공 운송이 40배가 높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운이 이미 가장 효율적이고 그리고 가장 친환경적인 그 교통의 수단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차트를 보시면 ITF의 그 행동 결과인데요. 그래서 국제 해운 산업이 세계 무역의 90%를 담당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그래서 해운 산업이 굉장히 무역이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늘어날 전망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015년에서 2050년까지 3배가 해운이 3배가 늘어날 전망입니다. 이것은 한국 조선업에게는 희소식이 되겠죠. 이제는 이제 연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그 쉘에서 나온 조사 결과가 있고요. 그리고 IEA에서 나온 결과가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매우 명확합니다. 그 결과가 매우 명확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그 2020년도를 보시면 앞으로 굉장히 크게 달라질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LNG나 천연가스가 크게 늘어날 전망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2050년을 보시면 이 천연가스가 여전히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를 하는 것을 이 차트에서 보실 수 있고요. 2050년에는 당연히 제로 카본으로 나아가야 하겠죠. 제로 탄소로 나아가야 하겠죠. 그리고 LNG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전환 연료로서 2050년까지 굉장히 중요한, 특히나 한국과 같은 경우에는 LNG 기술에 굉장히 많은 개발을 일으켰기 때문에 이제 공급 업체로서 공급 업체에게는 또 희소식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전환 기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가스일 수도 있고요. 가스 형태일 수도 있고요. 이제 액체의 형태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그 연료들을 통해서 우리가 제로 탄소의 미래로 나아가야 하는데, 저희가 이제 바이오 LNG, 바이오 MGO와 같은 것으로 나아가게 되겠죠. 그리고 이것으로 이제 수소, 그리고 이제 메탄올, 암모니아 쪽으로 나아갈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 수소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도전 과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극저온의 에너지를 쓰기 위해서는 그 내연기관 쪽에 여러 가지 도전 과제들을 해결을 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소를 태우게 되면 이것은 녹스를 배출을 하기 때문에 이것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모니아와 같은 경우는 어떤 전환 그 연료로 사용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IMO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이제 제로 카본, 제로 탄소 선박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첫 제로 그 탄소 선박이 2030년에는 운행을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굉장히 시급한 문제고 그렇게 크게 많은 시간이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다시 한번 이것이 얼마나 시급한 문제인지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 있죠. 바로 이 모든 것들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디지털화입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선박을 디지털화해서 실시간으로 시뮬레이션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운항을 할 때 지금 맨 밑에 있는 사진처럼 이렇게 순항을 할 때 디지털 트윈을 적용을 해서 시나리오를 배우고 이를 통해서 또 분석을 하고 모니터링을 해서 실시간으로 우리가 모니터링을 하고 진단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AI와 마찬가지로 이 정책 입안자들이나 혹은 그 운영자들이 이 어떠한 그 선박이 어떠한 상태인지 바로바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디지털 트윈과 함께라면은 이것이 현실화될 수 있는 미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친환경적이고 또 경제적으로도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산업이 어떠한 노력을 하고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선박의 엔진 관련한 그 기업들인데요. 그래서 다양한 기술들을 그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연료를 위한 다양한 엔진을 런칭을 하고 있는데요. 이 수소 연료는 이미 테스트를 마쳤고요. 한국과 같은 경우는 어떤 것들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떤 부분들을 하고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과 같은 경우는 그 코로나 사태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다양한 그 개발을 이뤄나가고 진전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 조선소와 같은 경우는 다양한 그 이해관계자들과 협업을 해서 이러한 그 온실가스 목표를 이행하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지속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그 한국의 그 조선소들이 굉장히 그 최고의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아모니아 엔진을 테스트를 하고 굉장히 다양한 노력들을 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기술적인 부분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수소, 여기는 사실 암모니아입니다. 그리고 그 수소 그리고 디젤과 같은 부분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러한 연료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다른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질은 예를 들면 뭐 초극저온일 수도 있고요. 그 밀도가 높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성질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러한 그 연료에 대해서 많은 연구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고의 그 combustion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대한 그 안전하게 운영될 수 있도록, 그리고 또 디지털화로 모두 모니터링 할 수 있도록 되어야 하겠죠. 그래서 이러한 그 연료를 통해서 그 운항이 되고 또한 또 디지털화를 통해서 적절한 그런 그 정책을 입안하고 또 결정을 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또한 새로운 그 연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 탄소 포집에 대한 것입니다. 이 컨테이너 선박과 같은 경우는 이 데이터를 봤을 때 제 동료들과 함께 이러한 그 데이터를 살펴봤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를 봤을 때 이 그 탄소 포집을 하는 것이 가능하겠다라는 결론을 냈습니다. 굉장히 의미 있는 연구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 탄소를 포집할 수도 있고 이것을 저장할 수도 있고 이를 또 새로운 연료로 사용할 수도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뭐 결론을 내기보다는 어떠한 그 메시지를 좀 전달을 하고 싶습니다. 우선 그 해운과 같은 경우는 환경적인 여정을 계속해서 지속해 나갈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IC 기술과 또 디지털화, 전기화 그리고 하이브리드화가 그 주요 동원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대안적 순제로 탄소 연료는 IMO의 2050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굉장히 필요하고 또 전환 기술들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그러니까 한국은 조선의 리더고 또 다양한 기술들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계도 굉장히 발전이 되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러한 그 노력에 함께 동참해 주시고 여러분들도 다양한 비즈니스의 기회들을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저희 노력을 해서 이러한 기술들을 사용을 해서 전주기 탄소 전주기 관리에 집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2100년 이전에 제로 탄소 배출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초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든 분들의 건강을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한 또 주최 측에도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이 포럼이 성공적으로 끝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